동중의 공부가 정중의, 동중에 공부하는 분들이 정중의 공부를 망각한다거나 정중에 공부하는 분들이 동중에 공부하는 것을 도외시한다거나 하는 것을 삼가해야 되겠다, 그런 뜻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반과 사반이 따로 없고 동중에서 공부하는 것과 정중에서 공부하는 것이 따로 없어야 된다, 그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대한불교는 은필칭 호국불교라고 하여왔습니다. 과연 이 시대에 호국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.